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정읍시 제일 선거구 농업복지환경위원회 임승식 의원입니다. 최근 한우 가격 폭락과 사료값 상승에 따른 한우 농가의 경영 악화로 폐업 농가가 증가하고 있으며 한우 산업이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있기에 한우 농가를 살리기 위한, 또한 농업을 살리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자 오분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벼랑 끝에 내몰린 한우 농가를 살리기 위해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한우 농가 경영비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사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사료비 인상 차액을 지원하고 사료 구매 자금 이자에 대한 지원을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한우 적정 사육두수를 유지하기 위하여 경제적 활용 가치가 떨어지는 저능력 암소의 조기 도태를 유도하기 위한 암소 도태 장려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이어 한우 경영비 절감을 위해 한우 사육기간 단축 및 한우 소비 장려를 위한 지원도 확대할 것을 요청합니다. 이어 한우 경영비 절감을 위해 한우 사육기간 단축 및 한우 소비 장려를 위한 지원도 확대할 것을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정읍시 제일 선거구 농업복지환경위원회 임승식 의원입니다. 최근 한우 가격 폭락과 사료값 상승에 따른 경영 악화로 폐업 농가가 증가하면서 한우 산업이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올해 오월 기준 육백 킬로그램 암소 평균 산지 가격은 사백육십오만 원으로 이십일 년 육백사십오만 원보다 백팔십만 원이나 폭락하였고, 이십이 년 팔만 구천 원에 이르던 한우 농가는 이 년 만에 팔천여 농가가 폐업을 하였습니다. 또한 한우 한 마리를 키워서 팔 때마다 백사십삼만 원의 손해가 발생하고 있고, 올해는 이백만 원가량의 적자가 발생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라면 한우를 키울수록 농가는 빚만 남게 되니 한우 농가의 폐업은 더욱 가속화 될 수밖에 없으며, 한우 산업이 언제 붕괴될지 모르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전북특별자치도가 벼랑 끝에 내몰린 한우 농가를 살리기 위해 특단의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먼저 한우 농가 경영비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사료비 부담을 줄이는 지원을 확대해야 합니다. 전라남도는 오십 도 이하의 사료, 사육 농가를 대상으로 사료비 인상액의 오십 퍼센트를 한시적으로 지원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지원 예산은 사료구입비 백이십오억 원 중 육십이억 원으로 전남 지역 전체 한우 농가의 칠십육 퍼센트가 혜택을 받을 예정입니다. 또한 사료 구입자금의 이자 일 퍼센트를 작년에 이어 올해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북특별자치도는 어떻습니까? 전국 한우 사육두수 십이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십이만 두를 사유하고 있고 전국적으로 세 번째 많은 한우를 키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영위기에 내몰린 도내 한우 농가에 대한 지원은 농생명수도 전북자치도가 무색할 정도로 너무나 빈약하기만 합니다. 작년에 사료비 인상 차익을 지원해달라는 한우 농가의 요구는 예산이 없다는 이유로 거절당했습니다. 그리고 사료 구매 자금 이자 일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내에서 영 점 사 퍼센트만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북자치도가 한우 산업의 위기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고 있다면 이제라도 사료비 인상 차익을 지원하고 사료 구입자금 이자에 대한 지원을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아울러 한우 사-, 사육 적정 사육두수를 유지하기 위하여 경제적 활용 가치가 떨어지는 저능력 암소의 조기 도태를 유도하기 위한 암소 도태 장려금을 지급하고 한우 경영비 절감을 실현하려면 사육기간을 단축하기 위한 사업을 적극 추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도내 직거래 판매장을 확대 설치하고 군부대, 공공기관의 소비 촉진 협조를 요청하여 한우 소비 장려를 위한 지원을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지난 칠월 삼일 전국의 한우 농가들이 한우 반납 투쟁 집회를 열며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한우값 폭락과 생산비 증가로 한우 산업은 붕괴 위기에 내몰리고 있는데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한우법 제정이 이십일 대 국회에서 끝내 자초되면서 농가들은 한맺힌 절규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전북 자치도마저 한우 농가들의 절박한 심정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지사님께서 직접 나서서 어려움에 처한 한우 농가의 목소리를 들어주시고 오늘의 본 의원이 제안한 정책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신속히 마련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